경부 고속도로가 개통되었을 때부터 인터체인지라는 새로운 고속도로 용어가 사람들 입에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체인지가 사전에 없는 신조어는 아니지만 당시 일상에서의 사용 빈도가 낮은 데다 외래어였기 때문에 익숙한 말은 아니었는데요. 이를 대체할 만한 우리말이 없는 상황에서 인터체인지가 익숙해질 대로 익숙해져 버린 시기에 나들목이라는 말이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어휘 나들목은 이전까지 자주 쓰이던 외래어 용어 인터체인지를 대체하기 위해 현대에 조어되었는데요. 나가다와 들어가다의 뜻을 가진 어근에 길의 중요하고 좁은 통로를 의미하는 목을 붙인 말로 언어 순화운동의 성공적인 사례 중 하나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음절 단어이기 때문에 도로명 뒤에 붙을 때에는 보통 약자인 아이씨를 자주 쓰고 교차를 위해 갈라지는 길 자체는 주로 램프라고 부릅니다. 이 단어는 국립국어원이 제시한 순화어인 것으로 아는 경우가 있으나 사실은 천구백구십팔 년 교통방송 라디오에서 먼저 쓰기 시작한 말이라고 해요. 교통방송에서 아이씨를 어떻게 손질해야 좋을까 고민하던 천구백구십팔 년 어느 날 우리말 사전을 집필하고 함께 살기라는 통신명을 사용하던 국어학자 최종규 씨를 라디오 손님으로 불렀는데요. 이때 사회자가 교통방송에서는 어쩔 수 없이 아이씨라는 말을 자주 써야 하는데 어떻게 순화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며 대본에 없는 이야기를 불쑥 물었습니다. 그는 갑작스런 질문에도 당황하지 않고 아이씨라는 곳은 자동차가 들어가고 나가는 곳이니 우리말로 풀자면 들목이라는 말이 있듯이 들라목이라고 해야 맞겠지요. 그런데 들라목이라 하면 아무래도 쓰기가 쉽지 않을 듯하고 우리가 흔히 나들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아이씨라는 데는 자동차가 들어가고 나가는 곳이니 들라목이 맞는 순서일 테지만 굳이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이름을 붙이기보다는 나들이처럼 나들목이라 이름을 붙이면 어울릴 듯 싶습니다. 하고 명쾌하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교통방송은 바로 그날부터 아이씨를 나들목으로 고쳐 쓰기로 했고 이후 나들목이라는 우리말 이름이 널리 알려지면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과거에 분기점이라 불렀던 JC 역시 순 우리말로 순화해서 갈림목이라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이씨는 영어 단어 정션의 약자입니다. 나들목은 고속도로에 진출입할 때에 고속도로와 일반 도로를 연결하는 도로이고 갈림목은 서로 다른 고속도로와 고속도로를 교통 흐름에 지장을 주지 않고 원활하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도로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나들목과 갈림목 두 단어 모두 의미에 혼동을 주지도 않고 부르기도 쉬우며 어감 또한 아름다운 단어인 것 같네요. 운전을 하다 보면 자주 만나게 되는 나들목과 갈림목의 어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